안녕하세요. 저는 귀촌을 해서 농사를 지으며 산 지 육 년 차 된 육십 대 중반 여자입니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도시에서 태어나 평생을 도시에서 살 줄 알았는데 제가 이렇게 시골에 다 내려와 살고 있네요. 귀촌을 한 건 다 이유가 있는데 왼수 같은 남편 때문에 제 한 몸 희생해서 이렇게 시골까지 내려와서 살고 있는 거죠. 제 남편은 저보다 세 살이 어린데 외모도 얼마나 동안인지 결혼하고 나서도 남편과 같이 시내나 시장을 다니면 다들 저희 보고 남매라고 했어요. 남편은 그런 소리를 들으면 자기가 뭐라도 되는 듯 희죽거리면서 이 사람 제 누나가 아니라 부인이에요. 제가 그렇게 앳돼 보여요? 라곤 했죠. 그럴 때마다 남들은 철 보며 능력 있다, 어떻게 이런 영계를 만났나 했지만 저는 이 말 자체가 스트레스였어요. 한두 번 들으면 그냥 그러려니 하고 웃고 넘기는데 이건 뭐 누굴 만날 때마다 이런 말을 들으니 저도 성격이 예민해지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은 달랐어요. 이 말을 즐기는 듯 했죠. 그리곤 항상 저와 말다툼을 하거나 실랑이를 벌일 때 이런 말들을 써가며 당신 연하남 데리고 사는데 이 정도도 못해? 나 어디 가면 아직까지도 총각으로 알아, 총각. 이런 총각 같은 나를 데리고 살면서 이러면 안 되지 라며 저의 자존심을 긁어댔고 어쩔 땐 젊은 여자와 저를 비교하며 관리 좀 하라는 말까지 해댔네요. 이런 말을 할 때마다 저는 남편을 쏘아붙이며 그딴 소리 하지 마. 나도 엄연히 사기 결혼 당한 거 알아 몰라. 그딴 소리 할 거면 시어머니한테 가서 따지라고 라는 말을 했죠. 왜냐면 남편을 만나게 된 게 시어머니의 주선으로 만나게 되었는데 아, 문제는 시어머니가 제게 남편의 나이를 속였다는 거였어요. 나중에 결혼을 하고 혼인신고를 할 때 알았죠. 시어머니 말로는 본인 아들이 엄마 같은 여자를 만나 평생 보살핌을 당하며 살길 바라셨다네요. 그래서 일부러 본인 아들보다 나이가 더 많은 여자들만 골라 선을 보게 했고 그 중에 제가 걸려버린 거죠. 피해를 보고 있다면 내가 더 피해를 보고 있는데 남편이 저럴 때마다 아주 승질이 났어요. 그래도 어차피 이 남자랑 평생을 같이 살 거면 제가 젊은 남자를 데리고 사니 이 정도는 감수해야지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저의 다짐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제가 노이로제까지 걸리게 만들었는데 그 어리고 동안인 얼굴로 이 여자 저 여자한테 꼬리를 치고 다닌 거였죠. 그렇다고 남편이 바람을 피우는 건 아니었어요. 만약 바람을 피웠다면 수천 번이나 이혼을 하고도 남았을 텐데 의심스러운 마음에 미행까지 해봤는데도 불륜의 현장은 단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었어요. 아님 제가 모르고 살았는지도 모르겠네요. 그냥 남편을 보고 있으면 여자들이 본인을 이뻐라 귀여워라 하는 걸 즐기는 것 같았어요.
남편을 보고 있으면 전생에 무슨 기생이었나 싶을 정도로 남자가 그렇게 이쁨 받는 걸 좋아했죠. 근데 꼬리가 길면 잡힌다고 결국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저희 큰애 고삼 때 이혼을 하니 마니 하는 사단이 났죠. 남편놈이 다른 건 다 못마땅해도 애들한테는 정말 잘했어요. 그래서 저희 두 아들도 항상 아빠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고 했죠. 심지어 저희 큰애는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 아빠라고까지 했으니까요. 저도 남편 하나만 보면 꼴 보기 싫어도 애들의 아빠로 생각하면 남편을 대우해줘야 된다 생각해 떠받쳐주곤 했는데 이런 저의 노고에도 남편은 무참히 제 뒤통수를 쳐버린 거죠. 남편 또한 이런 본인의 치부가 애들에게 드러날까 쉬쉬거리며 큰애가 고삼이니까 조용히 밖에 나가 우리끼리 해결을 하자고 했어요. 남편은 밖으로 나와 학교 운동장 한가운데서 무릎을 꿇더라고요. 그러면서 꺼꺼거리고 우는데 이제부터 죽을 때까지 절대로 딴짓하지 않고 저랑 애들만 바라본다며 용서를 해달라고 하는데 제가 들은 척도 하지 않으니 애들을 방패 삼아 여보, 우리 아들들 봐서라도 이혼만은 절대 안 돼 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혼을 해버리면 애들 인생이 망가진다고 하더라고요. 부모 잘못 만나 이게 무슨 고생이냐며 나중에 애들 취직할 때도 장가갈 때도 부모의 이혼이 아주 큰 흠이 된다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 애들 손가락질해도 괜찮냐고 하는데 급기야는 제 바짓가랑이까지 잡고 늘어지는 겁니다. 남편의 이런 모습을 처음 봤어요. 저 또한 그 자리에 주저앉아 이 정도로 애들을 생각하는 인간이 왜 바람을 피고 딴 여자한테 눈을 돌렸냐고 미친 사람처럼 악을 썼네요. 결국 저는 정말로 애들 때문에 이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애들한테도 이 사실을 비밀로 지켜달라는데 저 또한 그건 비밀로 해준다고 했죠. 그걸 비밀로 안 하면 이혼하는 거랑 별반 차이가 없으니까요. 그렇게 전 평생 남편놈과 각방을 쓰며 살았고 투명인간 취급을 하며 살았어요. 시댁에서는 이런 제 태도가 제가 남편보다 나이도 많고 기도 세니 남편을 잡고 산다고 하더라고요. 본인 동생, 오빠가 불쌍하다고 하는데 속으로 모르면 가만히나 있지 싶었습니다. 그리고 육 년 전 이런 남편의 끼를 잠재워 보겠다고 팔자에도 없는 귀촌 생활을 하게 된 거죠. 이렇게 지지고 볶고 산 세월도 어연 삼십 년이 지났고 삼십 년이 지나니 큰아들이 장가를 가겠다며 여자친구를 데리고 온다고 하더라고요. 만나는 사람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갑작스러운 결혼 얘기에 많이 당황스러웠어요. 아들은 여자친구를 데리고 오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려야 할 사실이 있다며 아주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데 아들 여자친구의 가정사 이야기였어요. 아들 여자친구의 부모님께선 이혼을 하시고 어머니는 이혼하신 지 얼마 안 돼 돌아가셨대요. 그리고 현재는 아버지랑 같이 살고 있는데 아버지마저 몸이 편찮으셔서 오늘 내일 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데 사실 엄마 된 사람으로서 내 아들이 그런 여자와 결혼을 한다고 하니 내키지 않았어요. 이혼을 한 부모님 밑에서 자란 사람이 제 아들과 결혼을 해서 과연 잘 살까라는 생각부터 들었죠. 대개 부모가 이혼을 하면 자식도 이혼을 한다는 소리도 많이 들어왔고 저는 얼굴을 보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좋은 소리가 나가지 않았어요. 그러니 아들은 일단 만나보시면 아실 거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나 착하고 본인한테도 잘해주는지 모른다며 분명 엄마랑 아버지도 마음에 들 거라고 하는데 자식 바보인 남편은 아, 그, 그래. 이혼 가정이 뭐 어때서 자식들이 무슨 죄라고 약속 한번 잡아봐라 라고 하는데 남편이 저를 쓱 하고 쳐다보더라고요. 그리고 방에 들어와 만약에 그때 우리도 이혼을 했으면 우리 아들들이 어디 가서 이런 대우 받는 거라고. 그러니까 일단 어떤 아가씨인지는 만나기만 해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아들의 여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어요. 근데 얼굴빛부터 얼마나 우울한지 얼굴에도 그늘이 가득하더라고요. 대체 아들은 이런 애가 뭐가 좋아 결혼을 한다고 하는 건지 좀 더 나은 사람을 만나 결혼을 했으면 했는데 이것도 다 제 욕심인 건가 싶었어요. 저는 거기서 말도 많이 안 하고 있었는데 남편은 혼자 뭐 그렇게 신이 났는지 아들 여자친구 앞에서 막 떠들어대더라고요. 저놈의 끼는 상대방이 나이가 많든 적든 주체를 하지 못하는구나 싶었어요. 그러니 아들 여자친구도 남편이 하는 말에 깔깔거리며 웃는데 둘만 죽이 맞아 떠들더라고요. 그땐 그것도 꼴보기 싫었었어요. 한번 마음에 안 드니 계속 마음이 열리지 않았죠. 그렇게 어느 정도 대화가 무르익었을 때쯤 아들의 여자친구가 먼저 자기 부모님 얘기를 꺼내며 상견례 때 나오실 분이 전혀 없다면서 괜찮으시냐고 하는데 남편은 상관없다며 아들한테 대충 이야기 들었다고 우리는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아니 우리라니? 내가 언제 괜찮다고 했나? 아니 그리고 누가 상견례를 한다고 했나? 했죠. 그러면서 궁금하지도 않는 본인 부모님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데 자기 엄마가 돌아가신 게 아버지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엄마가 아버지 때문에 스스로 본인 목숨을 끊으셨다는데 그 후유증으로 아버지마저 쓰러지셔서 몇십 년째 침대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혼을 해서도 아버지를 본인이 모셔야 할 것 같다는데 이 얘기는 아들에게 듣지 못한 이야기였어요. 그러면서 이제 형우 씨랑 결혼을 할 사이이니 서로 숨기는 거 없이 거짓말하는 거 없이 솔직하게 다 밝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라고 하더라고요. 머리가 띵했습니다. 저는 휘둥그레진 눈으로 아들을 쳐다보는데 아들도 아주 난감한 표정을 짓더라고요. 보아하니 생각지도 못한 말을 지 여자친구가 하니 당황한 것 같았죠. 근데 거기서 남편이 또 푼수를 떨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들 여자친구를 아주 측은지심한 눈빛으로 쳐다보며 몸까지 쭉 내밀어 아이고, 어렸을 때 그런 일을 겪었을 텐데 얼마나 맘고생이 많았겠어. 우리 집 가족이 되면 그런 상처들 다 치유하고 행복하게 살아보자 라면서요. 저는 그런 말을 하는 남편놈의 다리를 아주 세게 툭툭 쳤네요. 그리곤 집에 돌아와 난리가 났어요. 저는 이 결혼 절대 안 된다고 했죠. 어떻게 그런 가정환경에서 자란 여자랑 결혼을 하려고 하냐고 했어요. 그리고 남편한테도 그랬어요. 당신은 당신 아들이 처갓집에 들어가서 장인어른 병수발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냐고 막 쏘아붙였죠. 그러니 제 앞에서는 또 아무 소리도 못하는 겁니다. 아들은 본인은 괜찮다며 결혼 허락해달라고 하는데 부모 이기는 자식 없다고 결국 결혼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시어머니가 되었어요. 사실 시어머니가 되면 며느리랑 정말 잘 지내고 싶었는데 제가 이렇게 며느리와 틀어져서 지낼 줄은 몰랐죠. 며느리는 주말마다 저희 집으로 와서 저희가 하는 밭일이나 말동무를 해주곤 했는데 거기서 저는 철저히 배제가 되었어요. 남편과 둘이 얼마나 쿵짝이 잘 맞는지 저보다 남편이랑 붙어있는 시간이 더 많았죠. 저는 이런 며느리에게 이제 주말마다 안 와도 되니까 오지 말고 명절이나 행사 때만 와 라고 말을 했어요. 며느리가 올 때마다 손님이라고 제가 더 귀찮았거든요. 그러니 어머님, 제가 자진해서 오는 건데 그것도 싫으세요? 저 어머님이랑 많이 가까워지고 싶어요. 라며 제 팔짱을 끼는데 가까워지고 싶다는 애가 하루 종일 남편이랑 붙어있나 싶기도 했고 오지 말라고 해도 온다는 며느리에게 알겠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었죠. 나중에는 아들이 지방으로 발령이 나서 한 삼 년간은 아들 부부가 서로 떨어져서 살아야 했는데 그때도 며느리는 혼자서 저희 집에 그렇게 잘 찾아오더라고요. 특이하다 싶었어요. 주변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며느리들이 혼자 시댁에 오는 건 거의 없다고 하는데 다들 저보고 복받았다고 했어요. 저도 이렇게 노력하는 며느리에게 슬슬 마음이 열렸고 올 때마다 반찬이고 수확한 채소고 바리바리 싸주었죠.
그리고 결혼한 지 이 년이 지나 며느리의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그때도 제가 삼 일 내내 장례식장에서 며느리와 함께 있어 주었어요. 부모님 두 분 다 돌아가시니 참 딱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성심성의껏 제가 며느리에게 마음을 써주었는데 며느리는 제 뒤통수를 치더라고요. 그건 바로 저희 남편과의 관계였는데 서로 나눈 메시지를 제가 보고야 말았죠. 누가 봐도 의심이 가는 미심쩍은 내용들이었습니다. 다음 주 주말에 어디서 만날까? 라는 말부터 어머님 모르게 조심하셔야 돼요, 아버님. 아버님께서 이때까지 계획한 거 무산이 되시면 안 되잖아요. 라는 말까지. 그때부터였을까요? 저의 모든 의심과 의구심이 며느리와 남편을 향하고 있었어요. 매주 주말마다 둘이 밭일을 나간다며 나가곤 했는데 저는 당연히 아무런 의심조차 하지 않았어요. 아무리 그래도 며느리랑 미쳤다고 뭔 짓을 할까 싶었죠. 근데 무슨 사단이 나고야 만 거죠. 그리고 제가 그 문자를 보고 난 며칠 뒤 남편이 초저녁에 갑자기 친구를 만나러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동창 친구가 여기 근처 상가집에 왔다가 본인 얼굴을 보고 간다고 했다는데 금방 갔다 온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왠지 모를 이상한 촉이 들었고 남편을 뒤따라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조금만 걸어가면 음식점들이 모여있는 곳이 나오는데 저는 당연히 남편이 거길로 가는 줄 알았죠. 하지만 남편은 그곳이 아닌 다른 곳으로 가기 시작하는데 걸음이 얼마나 빠른지 이내 놓치고 말았어요. 그리고 깜깜해진 거리 위에서 한동안 남편을 찾으러 다녔고 남편이 갈 만한 곳들을 전부 다 가봤는데도 없었어요. 뭐 전화는 하나만 하였죠. 받지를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이내 스산한 느낌이 들어 일단은 집으로 들어가야겠다 생각했어요. 저는 집과는 조금 떨어져 있는 논두렁 사이를 급하게 뛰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그 순간 누군가 제 다리를 팍 하고 잡는데 저는 정말 자지러지게 놀라 비명을 질렀어요. 그리고 뒤를 돌아봤는데 정말 귀신이라도 본 듯이 뒤로 나자빠지고 말았죠. 절 잡은 사람은 며느리였습니다. 며느리는 절 보며 어, 어머니, 이거 녹음기 이거 받으세요. 제가 지금 도망쳐 나와서 드리는 거예요. 거기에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라며 푹 주저앉는데 저는 이런 며느리의 몰골과 행동에 자지러졌고 제가 의심했던 모든 것들이 한 곳으로 모아지는 듯한 기분이 들어 차마 며느리가 제게 건넨 녹음기를 건네받을 수 없었어요. 사실 며느리와 남편과 무언가 있구나 하는 무서운 생각이 더 컸던 것 같아요. 며느리는 이내 제게 녹음기를 쥐어주며 당분간 연락이 안 될 거라고 하며 사라지는데 저는 그걸 들고 집으로 와 그 안에 녹음이 된 내용을 전부 다 듣게 되었습니다. 제가 듣게 된 내용은 남편과 어떤 여자와의 대화 내용이었고 며느리의 목소리도 들렸죠.
쭉 들어보니 남편놈은 그 여자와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고 그걸 며느리는 알고 있었더라고요. 그리고 더 충격적이었던 건 남편놈이 저랑 같이 사놓은 땅을 팔아 그 여자와 야반도주를 계획하는 대화까지 오고 갔어요. 그리고 이 모든 내용을 녹음하던 며느리가 종당에 녹음하는 걸 들켜 서로 실랑이를 하는 내용까지 녹음이 되었죠. 저는 이 모든 사실을 듣고 손이 벌벌 떨렸어요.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지 알 수가 없었고 며느리한테 곧바로 전화를 거니 몇 번이나 받지 않다 수십 통 했을 때 전화를 받더라고요. 그리곤 제게 어마어마한 사실들을 폭로하기 시작하는데 울먹이며 얘기를 하는 며느리의 말에 저는 쓰러질 뻔했습니다. 이 모든 결혼이 다 계획적이었다는 겁니다. 저는 그게 무슨 말이냐고 하니 자신의 엄마가 이혼을 당한 게 바로 저희 남편 때문이었다네요. 저보고 놀라지 말라며 이십 년 전 저희 엄마가 시아버지랑 바람이 났어요. 근데 그걸 저랑 아빠가 어디 다녀오고 집에 들어왔을 때 목격을 한 거죠. 저는 그걸 보자마자 충격을 받아서 그 자리에서 거품을 물었고 아버지가 엄마한테 그랬대요. 그 남자, 지금의 저희 시아버지죠. 그 사람과 관계를 빨리 접으라고요. 그리고 저희 시아버지한테까지 가서 엄마와의 관계를 정리하라고 사정을 했는데 시아버지는 이런 저희 아버지의 부탁에도 마치 농락을 하듯 계속 엄마를 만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아버지는 이혼을 하셨고 엄마를 떠나셨어요. 근데 이혼 후 엄마가 저와 아버지를 찾아왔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당신 때문에 내가 그 남자랑 헤어져서 지금은 만나지도 못하고 그 남자는 딴 여자를 만난다고 하는데 나는 이렇게 억울하게 이혼까지 당했다며 저희가 보는 앞에서 죽느니 사느니 소란을 피우셨어요. 그리곤 정말 스스로 이 세상과 작별을 하시게 되었죠. 그 모습에 아버지는 고혈압으로 쓰러지게 되셨고 영영 침대 생활을 하시게 되셨어요. 저희 집은 그야말로 풍비박산이 난 거죠. 저는 이 모든 게 다 그 남자, 저희 시아버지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 생각이 들었고 제가 알고 있었던 시아버지의 가족관계랑 집 주소를 토대로 남편한테 계획적으로 접근을 해 결혼까지 한 거예요. 결혼해서 똑같이 그 집안을 풍비박산 만들고 싶어서요. 근데 결혼을 해보니 남편도 너무 좋고 어머님도 너무 좋은 분이라 생각이 들었어요. 복수를 하러 왔다가 정이 붙어버린 거죠. 근데 시아버지는 아니더라고요. 여전히 인간 이하의 짓거리를 하고 다니시는데 어머님만 모르시고 계시는 게 너무 답답해 제가 어떻게든 시아버지에게 친근히 접근을 해서 이 사실을 어머니한테 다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일부러 시아버지를 돕는 척하며 이 모든 내용을 녹음까지 한 거예요. 결국 아버님하고 그 상간녀한테 들키긴 했지만요.
어머님, 시아버지, 어머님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인간 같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머님도 빨리 시아버님한테 나오세요. 라고 하는데 며느리의 말이 거짓말이 아닌 게 제가 몇몇 질문을 했을 때도 다 맞는 말만 하더라고요. 그리고 며느리는 본인 엄마랑 시아버지가 젊었을 때 찍은 사진도 가지고 있다며 증거로 보여줄 수도 있다는데 제가 알고 있었던 남편놈은 생각보다 훨씬 더 쓰레기였고 구린 놈이었네요. 그동안 저 모르게 했던 일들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제가 알고 있었던 불륜이 한 번이 아닌 여러 번이었던 것도 며느리를 통해 알게 되었어요. 그 정도로 쓰레기 짓거리를 하고 다녔을지는 정말 몰랐습니다. 남편놈이 얼마나 영악스러운지 죄다 안 걸릴 행동들만 하고 다녔더라고요. 저는 이런 며느리에게 너, 너 어쩌려고 이런 짓을 벌였니? 응? 네 인생 다 바쳐가며 그 인간 같지도 않는 인간 상대하려고 네 청춘 바치고 네 일생을 바친 거야? 왜 그랬니? 왜 그랬어? 하며 원망 섞인 말로 울부짖었지만 곧 며느리가 마지막에 한 말을 듣고 이해가 갔어요. 처음엔 복수로 시작한 일이 정의부터 결국엔 이것도 절 위해 모든 걸 감수하고 밝히는 거란 걸요. 저도 이런 며느리의 마음에 알겠다고 했어요. 이 쓰레기 같은 남편놈을 제대로 처단할 테니까 일이 끝나기 전에 너는 몸을 숨기고 있으라고 했죠. 그리고 전화를 끊고 며느리에게 한 장의 사진을 받게 되었는데 남편놈과 안사돈으로 추측되는 여자가 서로 끌어안으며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어쩜 이렇게도 잔인한 인연이 있는지, 이게 정말 날 위한 인연인 건지 아니면 모두를 지옥에 빠뜨리려고 하는 인연인 건지 알 수 없었지만 저는 이렇게라도 인간 말종 같은 인간의 뒷모습을 알게 되어 남편놈이 집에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남편놈 또한 헝클어진 차림으로 땀을 삐질삐질 흘리고 있는데 제 눈치를 쓱 보며 며느리 얘기를 하더라고요. 혹시 며느리가 집에 왔냐면서요. 저는 그런 남편놈의 얼굴에 사정없이 녹음기를 던졌고 삼십 년이 넘게 너란 인간이 이런 인간인 줄 모르고 산 내가 등신이다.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까지 속여. 이 소름 끼치는 인간아. 라며 손에 잡히는 대로 남편놈을 향해 물건을 집어 던졌어요. 그리고 그 새벽에 두 아들들을 불러 여태까지 모든 일을 전부 다 얘기했고 네 아빠라는 인간이 이 정도로 두 얼굴을 하고 있었어. 이 정도로 쓰레기 짓을 하고 다녔다고 라고 했고 그동안의 세월이 너무 억울해 가슴을 내리쳤어요. 그리고 아들들이 있을 때 며느리가 보내준 그 사진을 남편놈 면상에 들이밀었죠. 이 여자 기억나느냐고요.
이 여자가 바로 며느리의 어머니였다고요. 그러니 제 말에 큰아들과 남편놈이 그냥 주저앉아 버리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된 거 더 이상 남편놈과 같은 공간에서 숨도 쉴 수 없다며 이혼한다고 했고 이 집과 땅 그리고 소정의 현금까지 전부 다 줄 수 없다고 했어요. 제 말에 남편놈 발악을 하며 같이 번 돈인데 내가 왜 그래야 되냐며 소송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보여줄 거 다 보여줬다는 식으로 애들 앞에서도 이제 숨길 것도 없다고 하는데 저는 이혼 소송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애들도 지 아버지는 사람 취급하지 않고 제 옆에서 저만 돕고 있었어요. 그리고 얼마 뒤 며느리로부터 연락이 와 만나자고 했죠. 며느리는 절 보자마자 무릎을 꿇으며 어머님 죄송합니다. 저 또한 어머님한테 상처를 드렸어요. 어머님께서 이혼 하라고 하면 이혼하겠습니다. 백 번이고 천 번이고 그래야죠. 라는데 저는 그런 며느리를 일으켜 일어나라고 했고 아들의 선택에 따른다고 했어요. 아들이 이혼을 하겠다고 하면 나도 할 말 없고 아들이 이혼을 하지 않겠다고 하면 나도 수긍을 할 거라고 하니 아들은 이혼을 하지 않는다고 했대요. 어떻게 보면 그동안 속고만 살았던 본인 아버지의 진짜 얼굴을 알게 되었고 그걸로 엄마 또한 남은 여생은 편하게 지낼 수 있었다면서요. 저는 처음으로 며느리를 안아주었습니다. 그 어린 게 얼마나 화로 가득 찼으면 이런 일을 벌였을까 생각하니 네가 너무 안쓰러웠다 라면서요. 그렇게 저는 며느리를 다시 내 며느리로 받아들인다 생각하며 나도 널 용서할 테니 너도 우리 집안을 용서할 수 있냐고 했어요. 너나 나나 서로 피해자라고요. 그 인간 하나로 서로 상처받은 사람들끼리 다시 잘 살아보자고 했어요. 그러니 며느리는 오열을 하며 감사하다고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그러면서 며느리가 한 가지 소식을 말해주는데 임신 팔 주차에 들어섰다는 소식이었어요. 저희를 다시금 이어주게 한 조그마한 생명이었죠. 저는 남편과의 이혼 소송에서 남편의 불륜이 인정이 되어 이혼이 성립이 되었고 제일 중요한 재산 분할에서는 제가 칠십 퍼센트를 가지고 올 수 있었어요. 혼인기간이 십 년이 넘었다면 원칙적으로 재산 분할 비율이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선에 결정이 된다는데 제가 조금 더 가지고 온 거죠. 마음 같아선 한 푼도 주고 싶지 않았지만 법이 이러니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 위자료를 청구하여 삼천만 원 받아냈습니다. 그렇게 저는 남편과 이혼한 지 일 년이 지났고 떡두꺼비 같은 손자도 보게 되었어요. 요즘은 손자 커가는 모습에 즐거움을 느끼며 살고 있어요. 손자랑 떨어져 사니 이 모습을 본 며느리가 먼저 제게 본인들이 살고 있는 곳으로 올라와서 가깝게 사시는 게 어떠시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곧 이곳을 정리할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저희 둘째 아들은 결혼은 하지 않겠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충격이 꽤 컸던 모양이에요. 저도 이런 아들에게 재촉하지 않고 있어요. 어찌 보면 제 인생도 참 기구한 것 같아요. 아니면 이런 인생을 살아야 할 운명이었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죠. 남들보다는 조금 힘들고 남들보다는 조금 평탄하지 못한 인생이었지만 지금은 그 누구보다도 편안하고 행복합니다. 며느리 또한 이 일이 있고 나서 저한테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눈에 보여요. 그리고 항상 죄송해하는 모습도 눈에 보이고요. 어찌됐든 가족이니 모든 걸 용서하고 서로 노력을 하자고 하고 있어요. 이런 저희 가족에게 이제는 정말 좋은 일만 있길 바라고 또 바라는 중입니다. 저의 긴 인생 이야기 들어주시고 읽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요즘같이 청명한 가을과 함께 물들어가는 낙엽과 함께 항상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라며 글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엔톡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